친구들의 무대 함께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무대는요, 다섯 살 새싹반 친구들이 함께 또 준비하는 무대입니다. 자, 요괴 친구들이라는 자 제목으로 함께 할 텐데요. 자, 우리 아이들, 자, 우리 정말로 이번에는 귀여운 모습을 이 마, 무대 위에서 마음껏 우리 가족분들께 펼쳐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새싹반 요괴 친구들의 모습 함께 하도록 할게요. 얘들아, 준비. 네, 손다리 예쁘게 짠! 네, 가족 여러분들 힘찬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 요괴 친구들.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맞아, 무슨 소리가 들렸어. 친구들아, 놀라지 마. 요괴도 우리랑 친구야. 정말? <laughs> 다 함께 꿈꿔온 세상을 찾아요.
자, 이제는 우리 가족분들도 함께 하셔야 되겠죠?
너와 내가 함께 가는 모험의 세계, 부푼 꿈을 가득 안고 출발해봐요. 여기저기 숨어있는 우리의 친구, 요괴 친구들을 찾아 떠나요. 끝없이 높이 펼쳐진 저 하늘 우주 끝까지 소리 질러요. 까불이 까불이 천천히 귀요미 귀요미 안기고 꼼꼼히 빨리 걷고 천천히 걷어야지. 깨꼬 카리스마 비스타브 멋쟁이 멋쟁이
어딜 보는 거야?
달려라 달려라 달리고
어딜 보고 하는 거야?
콩수물지 요괴 친구
아, 은성이 어디 봐.
소리 질러요. 까불이 까불이 천천히 귀요미 귀요미 안기고 꼼꼼히 빨리 걷고 뻔뻔히 걷어야지. 깨꼬 카리스마 비스타브 멋쟁이 멋쟁이 우울하기 달려라 달려라 달리고 도깨비 오신 곳 나스메 곱수돌지 요괴 친구
네, 자, 우리 새싹반 친구들의 요괴 친구들. 자, 우리 제목처럼요, 우리 친구들의 정말 신나고 또 깜찍한 모습을 함께 할 수 있었죠. 자, 함께 인사해볼까요? 차렷! 인사! 네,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여섯 번째 순서로 함께 했던 새싹반 친구들의 요괴. 어떻게 보면 다섯 살 친구들에게 또 빠질 수 없는 작품이 뭐죠? 네, 바로 꼭두각시가 아닐까요? 네, 자, 의상만 보셔도 아마 아, 이 작품은 이거구나 라는 게 딱 떠오르실 것 같아요. 그쵸? 우리 다섯 살 친구들의 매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고 또 우리 가족들 입장에서는 그런 매력을 마음껏 볼 수 있는 바로 너무나도 귀여운 무대 새싹반 친구들의 찌릿찌릿. 네, 자, 준비되는 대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나를 잊고 지저분했던 그 남자는 잊고 다른 사람 만나요.
<laughs> 네, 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새싹반 친구들과 함께하는 찌릿찌릿. 네, 자, 우리 꼭두각시. 네, 자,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신나는 음악과 함께 펼쳐지는 우리 아이들의 귀여운 매력 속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어, 우리 이거 하고 엄마 보러 가자. 어, 알았죠? 어, 알았죠, 알았죠. 음, 알았죠. 어, 엄마 아빠가 박수 많이 쳐주신대. 알았어. 악수? 어, 알겠어요. <laughs> 네, 자, 일단 우리 찌릿찌릿 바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십시오.
섹시한 눈빛에 난 녹아내려. 그대 목소리에 난 녹아내려. 꼭 안아주고 가슴이 두근거려요. 설레이네요. 초코 우유보다도 달콤해요. 과일 주스보다도 상큼해요. 어, 그가 입은 하늘이 보기 좋네요. 이게 뭘까요? 찌리찌리 내 맘이 찌릿찌릿 찌릿찌릿 손끝이 찌릿찌릿 가슴이 심쿵 두근거려 심쿵 그대 때문에 자꾸 설레요. 찌릿찌릿 내 맘이 찌릿찌릿 찌릿찌릿 코끝이 찌릿찌릿 가슴이 심쿵 미쳐가고 심쿵 그대 보면 내가 자꾸 자꾸 빨개지네요. 손끝 발끝이 떨려와요 그대 생각에. 찌릿찌릿 내 맘이 찌릿찌릿 찌릿찌릿 손끝이 찌릿찌릿 가슴이 심쿵 두근거려 심쿵 그대 때문에 자꾸 설레요. 찌릿찌릿 내 맘이 찌릿찌릿 찌릿찌릿 코끝이 찌릿찌릿 가슴이 심쿵 미쳐가고 심쿵 그대 보면 내가 자꾸 자꾸 빨개지네요.
네, 자, 우리 새싹반 친구들의 찌릿찌릿 네, 이렇게 함께 했는데요. 아, 자, 우리 친구들 예쁜 모습 있었고, 사실 뭐 우리 다섯 살이잖아요. 새싹반 친구들도 사실 어리다면 정말 어린 친구들이거든요. 어쨌든 여기 있는 우리 여자친구에게들 다 박수 좀 한번 좀 쳐주세요. 어, 그래도 어쨌든 옆에 짝꿍이 사실 그렇게 울면은 같이 덩달아 울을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좀, 어, 어, 씩씩하게 이렇게 잘했던 것 같아요. 자, 우리 새싹반 친구들 인사해 볼게요. 차렷 인사. 엄마 아빠 사랑해요. 네, 자, 우리 새싹반 친구들 이제 마지막 합창 때 우리 가족 여러분들과 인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잘했어요. 네, 자, 우리 새싹반 친구들의 아주 깜찍한 매력을 함께 할 수 있었던 꼭두각시 바로 찌릿찌릿 무대로 함께했습니다. 야, 니네 박수로 출발하겠습니다.
난 날아올라 내 꿈을 위해 비밀 날개를 달고 누구보다 난 설레요. 가끔 뒤로 밀려난대도 숨을 한 번 꾹 참고 힘주고 걸음을 디뎌. 그 어두운 밤이 온대도 난 행복한 걸. 꿈을 내 순간조차 알고 있으니까 아침이 오면 들리는 소리, 온 세상이 숨쉬는 소리, 햇살 틈으로 울리는 소리, 온 세상이 잠 깨는 소리, 더욱 가까이 기대도 돼. 나는 바람결이 노래하는 멜로디. 엄마, 아빠, 저희를 지금까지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딸로, 씩씩한 아들로 잘 자랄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세상이 숨쉬는 소리, 햇살 틈으로 울리는 소리, 온 세상이 잠 깨는 소리, 더욱 가까이 기대도 돼. 나는 바람결이 노래하는 멜로디. 머물러 달라 해도 또 잡아봐도 내 하루가 하루가 내게 주어지고 나의 눈물이 사라져가는 속에 있잖아. 난 날아올라 저 구름 위로.
네. 자, 우리 바람의 멜로디라는 곡으로 함께 했어요. 얘들아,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계속해서 끝날 때마다 어, 제일 많이 했던 것, 오늘 우리 엄마 아빠께 너무 감사하죠? 우리 엄마 아빠한테 우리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게 아마 우리 친구들의 사랑이 아닐까 생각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누가 누가 제일 크게 하나 봐야지. 머리 위로 하트 머리 그리면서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는 거 알겠죠? 준비 준비. 우리 지금 누가 하트 제일 예쁘게 만들고 목소리 씩씩한가 봐야지. 하나 둘 셋.
자, 이번에 반대로 우리 아이가 들을 수 있게 누구야 사랑해. 하나, 둘, 셋. 네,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제 우리 일곱 살 친구들부터 이제 퇴장을 하면서 마지막 우리 엄마 아빠를 만날 준비하도록 할게요. 우리 뒤에 줄 친구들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혹시 들어갈 때까지 계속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지금은 이름 불러주셔도 괜찮아요. 빨리 엄마 아빠가 우리 아이를 이렇게 응원했다는 걸 표현해 주시는 겁니다. 네, 저는 가족과 함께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 라는 우리 주제로 함께 했죠. 자, 진천어집 드림 페스티벌. 자, 이제 마지막 합창 무대.